18학년도 6월 모의고사 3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0초일 때 자동차의 속력이 4m/s였고요. 문제 상황에 나타나 있네요. 그리고 6초일 때 자동차 속력은 6m/s였습니다. 근데 이 P점부터 Q점까지의 가속도 변화가 우리 그래프에 나타나 있고요. X축이 시간이고 Y축이 가속도인 거 우리 명확하게 인지하셔야죠. 자, 그러면 당연히 이 문제 상황에서 그래프를 해석해서 푸는 거고, 여러분들은 시간 가속도 그래프를 해석할 줄 알아야 되겠죠. 자, 시간 가속도 그래프에서 여러분 의미 있었던 것은 어떤 거였나요? 우리 그래프를 볼 때 기울기가 의미가 있는지 아니면 우리 X축과 이루는 아래 면적의 넓이가 의미가 있는지 여러분들이 그걸 판단할 줄 알아야 되는데, 자, 과연 어떤 게 의미 있었죠? 우리 시간 가속도 그래프에서는 생각이 안 나는 친구도 있을 것 같아서 쌤이 다시 한번 얘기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가속도라 하면 뭐였습니까? 가속도는 단위 시간 동안의 속도 변화량이었습니다. 기억하시나요? 자, 그럼 여러분, 그러면 잘 보세요. 가속도에다가 단위 시간, 얼마만큼 걸린 시간을 곱한 것은 뭐예요? 속도 변화량이네요. 자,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시간 가속도 그래프에서 걸린 시간 곱하기 가속도가 뭐라고요? 속도 변화량. 자, 그러면 우리 시간 가속도 그래프에서는 기울기는 의미가 없지만 뭐가 의미가 있는 거겠어요? 그쵸. 아랫면적이 넓이가 X축과 이루는 면적이 의미가 있었던 거죠. 그런데 가속도가 플러스인 경우에는 어떻게 돼요? 가속도가 플러스인 경우에는 속도 변화량이 증가하는 거기 때문에 속도 증가량이었던 거고요. 그 다음에 가속도가 마이너스인 경우에는 당연히 속도 변화량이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속도 감소량을 나타내는 거였습니다. 자, 그럼 우리 여러분들 그래프 보시면은 2초 때까지는 가속도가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속도 감소량을 나타내는 거고요. 4초부터 6초 때까지는 속도 증가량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리고 2초부터 4초까지는 가속도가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그럼 이 경우에는 이 구간은 어떤 운동하는 상태입니까? 그쵸? 등속도 운동하는 상태겠죠. 가속도가 0인. 자, 그럼 우리 이 시간 가속도 그래프를 VT 그래프로 바꿔볼 수 있겠죠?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쌤 크게 그려보겠습니다. 자, 시간 간격 당연히 2초, 4초, 6초로 표시할 수 있겠고요. 처음 속력을 표시하려고 하다 보니까 문제상에 나타나 있죠. 시간이 0초일 때 점 P에서 자동차 속력 4m/s였다. 그래프에 나타내주면 0초일 때 여기 정도에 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4m/s였다. 그런데 2초 동안에는 속도가 얼마만큼 감소했냐? 보면 아랫면적이 넓이니까 마이너스 2a만큼 속도가 감소한 거고요. 그 다음에 2초부터 4초까지는 속도 변화량 없다가 4초부터 6초까지의 속도가 증가 얼마만큼? 면적이니까 그죠? 4a만큼 증가한 거네요. 우리 x축 2고요. 그 다음에 y축 2a니까 총 4a만큼 증가했습니다. 그런데 결국에 이 P점부터 Q점까지 총 속도 변화량은 얼마예요? 그죠? 2m/s였다는 거죠. 델타 V가. 그럼 이거를 총 합한 값이 얼마다? 2다. 따라서 그러면 우리 계산해 주면 되겠죠. 2a가 2니까 따라서 a는 1m/s 제곱이 되는 거기 때문에 a가 1이 됩니다. 그러면은 자, 2초 때까지는 속도 감소량이 얼마인 거예요? 2초 때까지 속도 감소량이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4초부터 6초까지 속도 증가량은 플러스 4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 우리 VT 그래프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초 때까지는 속도 감소량이 마이너스 2m/s니까 점점 점점 감소해서 얼마가 돼야 돼요? 그죠? 등가속도니까 기울기 일정해야 되고요. 2초 동안에 우리 2m/s가 돼야 됩니다. 그 다음에 2초부터 4초 때까지는 등속 운동을 하고요. 그 다음에 4초부터 6초 때까지 어떻게? 그죠? 4초부터 6초 때까지는 속도가 4만큼 증가하니까 총 얼마가 되겠어요? 2에서 4 증가하면은 쭉 이렇게 그려주시면은 6초 때는 속도가 6이 되는 거겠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처음에 4m/s였는데 2초 때까지는 속도가 감소하는 등가속도 운동을 해서 2m/s가 되고, 그리고 2초부터 4초 때까지는 등속 운동을 하다가 4초부터 6초 때까지는 등가속도 운동하는데 가속도가 2로 증가했기 때문에 1초마다 2씩 증가하니까 여러분 당연히 뭐 5초 때는 4m/s가 되겠고, 그 다음에 6초 때 6이 되는 거겠죠. 6m/s가 되는 거겠죠. 되겠습니까 여러분? 자, 그럼 우리 각각 기니디 다 볼 수 있죠. 기역 1초일 때 가속도의 크기는 1m/s 제곱이다. 여러분 가속도 크기 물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1초일 때 가속도 크기는 당연히 1m/s 제곱 맞습니다. 가겠습니다. 3초일 때의 속력은 2m/s이다. 3초일 때 여러분 보시면은 3초일 때 마찬가지로 2m/s 등속 운동하는 거 맞습니다. 디귿 0초부터 6초까지 평균 속력 물었습니다. 여러분 평균 속력이라 하면 어떻게 구합니까? 총 걸린 시간분의 총 이동거리입니다. 그죠? 그러면 우리 걸린 시간은 총 6초라는 거 아는데 총 이동거리를 모르죠. 이동거리는 어떻게 구할 수 있어요? 그죠? VT 그래프에서 뭐?
아랫면적이 넓이가 바로 우리 이동거리니까 여기 아랫면적이 넓이를 다 우리가 더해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우리 잘라서 한번 해볼까요? 2초 때까지는 우리 사다리꼴이니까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하면 되니까 윗변 2, 아랫변 4 더하면 6이고 거기다 곱하기 높이 2 하면은 12 나누기 2 하니까는 6만큼 나오고요. 그리고 2초부터 4초까지는 간단하네요. 가로 곱하기 세로 2, 2, 4 여긴 4고요. 4초부터 6초까지는 또 사다리꼴 넓이니까 윗변, 아랫변 곱하기 높이 하니까 얼마예요? 8이죠. 그쵸? 잘했습니다. 따라서 6, 4, 8 다 더하시면은 18이 나오고요. 총 6초 동안에 18m를 간 거기 때문에 평균 속력 3m/s 나오는 거 맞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가속도가 어떤 것인지 의미를, 개념을 정확히 이해하시고 이 가속도 시간 그래프를 VT 그래프로 바꿀 수 있으면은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였고, 쌤이 계속 그래프 변환하는 거는 중요하다고 누누이 강조해 왔습니다. 충분히 많이 연습하셔서 잘 풀 수 있기를 바래요. 이상입니다.